차가 케이 쓰리입니다. 어, 차주의 말로는 계기판에 이제 어, 엠디피에스 불, 그 다음에 사이드 불, 에이비에스 불, 여러 가지 불이 들어와 가지고 어, 주행 중에 브레이크 페달이 딱딱하니 안 밟히는 거예요. 밀리니까 앞차하고 받을 뻔 받겠죠. 예, 굉장히 위험한 상태였는데 브레이크 페달이 브레이크 안 잡히니까 너무 위험하니까 조심조심해서 이제 가게로 왔는데, 음, 제가 딱 확인을 해보니까 본네트를 열고 확인해 보니까 지금은 이제 뜯어져 있는 상태죠. 이 마스터, 이 마스터에 브레이크 오일이 하나도 없어요. 예, 그리고 페달은 딱딱하고, 그래서 아, 브레이크 오일이 없으니까 사이드 경고불이 들어왔겠구나. 그리고 시동을 걸고 페달이 딱딱하지만 밟아보니까 치 새는 소리가 들리길래 아, 이거 하이드로백 터졌구나. 그런데 브레이크 오일이 다 어디 갔을까 생각을 해보니까, 자, 마스터를 뜯었어요. 이 안에 브레이크 오일이 다 젖어 있어요. 지금 잘 안 보이죠? 이 안에 다 젖어 있어요. 네. 그리고 전에 어디선가 모르게 어, 여기 보면 현대모비스 이 딱지 보이죠? 네. 자, 이것을 한번 교환했네요. 마스터랑 하이드로백을. 아, 그런데 제가 뜯으면서 확인한 결과 간혹 가다가 놓치는 경우가 있어요. 뭘 놓치냐, 마스터하고 하이드로백을 뭐 교환을 하면서 이 마스터에 이 부분에 오링이 들어가요. 오링, 검정색 오링이. 자, 이 오링을 빼놓고 조립하는 경우가 있어요. 어디서 작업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이 마스터에도 오링이 안 껴 있고 하이드로백 이 테두리에도 지금 현재 오링이 없어요. 하하, 참 어디서 했는지 이런 실수를 해버렸네요. 그동안에 차주는 어떻게 타고 다니는가. 그래도 브레이크가 어느 정도 들었으니까 타고 다녔겠죠. 근데 이제 브레이크 오일이 하이드로백 안으로 다 들어가면서 실제 하이드로백이 이제 터져버리니까 브레이크 페달이 완전히 딱딱해진 거죠. 네. 자, 이 작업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.
자, 하이드로백을 새 걸로 교환을 했습니다. 보이죠? 자, 정품 보시면 흥거에서 브레이크 오일이 이렇게나 나왔어요. 와, 세상에. 어떻게 마스터에 있는 오일이 하이드로, 하이드로백 이 속에 들어가 버렸을까. 와, 그러니 브레이크가 안 듣고, 어, 이거 보세요. 세상에. 음, 이럴 수가. 으, 다 닦아야겠네. 이러면 안 됩니다.